그림을 좀 이제 그려보면 이제 전체 이 지금 현재 관계에서의 이, 이 민들레의 태도를 좀 불완전 애착의 결과로 지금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걸 지금 음 만약에 이제 이게 애착적인 관점에서 이 내담자의 그 뭐라 그러나 그림을 좀 이해를 해본다면은 어 지금 현재 음 단순하게 그냥 이 불완전한 환경에 있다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있는 이런 부분에서 음, 잠깐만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제 대상관계 관점에서 만약에 이제 이 내담자의 그런 문제를 본다 그러면 이 내적 대상이라는 것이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대인 관계에서 내적 대상이 어, 이렇게 지금 현재 친구와의 관계에 반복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지금 친구가 어, 좋은 대상관계를 맺는 것이 어, 이제 형성이 어려웠고 그것이 또래 관계에서 좀 불안을 느끼고 어, 온라인 세계로 좀 어, 이렇게 피해 있는 패턴을 보인다 이렇게 지금 보잖아요.
음,
지금 현재 이 내담자의 문제를 본다면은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왜 그렇게 됐느냐 하고 원인을 생각해 본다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 대상을 맺는 어, 대상인 어머니가 아무래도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또 활동적이고 이래 하다 보니까 어, 좋다고 표현을 하지만은 바쁘니까 아무래도 정서적으로 관계를 맺기는 어렵다.
음, 음,
이렇게 지금 어, 추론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이 어머니라는 대상 자체가 하나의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어, 이렇게 지금 이, 이 민들레에게는 좋은 엄마만 있는 거예요. 이 내담자가 의식적으로.
음, 음,
현명한, 좋은 엄마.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이 나쁜 엄마라는 것이 약간 내가 필요할 때는 없어서 서운함을 느끼는 그런 정도로 지금 이 나쁜 것들을 표현하잖아요. 근데 이것을 사실은 그 부모라는 대상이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동시에 있는데 이게 전체 대상으로 이렇게 인, 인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민들레 같은 경우는 어, 이 대상 자체의 엄마를 좋은 면만 지금은 드러내는 거예요. 현명하다. 그러니까 엄마랑 뭐 하고 싶다. 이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엄마에 대해서 가지는 이 서운함이라든가 뭔가 부족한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실 투사가 일어나고 이제 그게 치료실에서도 일어나고 실제 대, 실제 현실에서도 일어나고 이래야 이제 이 전체 통합하는 과정이 일어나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이 대상관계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이 친구가 아직까지 상담자하고 관계를 맺어갈 때 그까지는 아직 안 된다는 거죠. 지금 계속 상담자하고 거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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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어가면서 하고 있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그래서 사실은 어 뭐라 그럴까, 육 학년 때 이제 그 따돌림 경험한 거, 그것이 이제 사실은 이 친구가 안에 내적 대상관계가 불완전하잖아요. 스테이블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친구 관계에서의 그런 일들이 이제 그거를 확 이렇게 올라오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촉발적인 것을. 그래서 아, 이게 세상이 위험한 곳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어, 뭐라 그럴까. 그 안전한 곳으로만 관계를 맺는 거예요. 관계가 안전한 곳, 그러지 않는 곳 이렇게 같이 전체적으로 관계를 맺어야 사실은 어, 우리가 관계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그 일로 인해서 이 친구가 안전하고 이상적인 관계가 지금 현재 사람이 아닌 일반적인 중간적인 대상으로 관계를 맺고 있죠. 그림이라든가 버튜버라든가 그다음에 에이아이 채팅 앱 제타라든가 이런 이제 온라인 세상에서는 뭔가 이제 그 대상 자체들이 나를 공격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두려움 없이 관계를 계속 이제 그 그런 대상하고 욕구를 지금 충족시켜주고 있다. 내담자의 문제를 이해를 하면. 그래서 지금 이 민들레에게 학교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특히 급식실이라는 거는 자기를 공격했던 그 따돌림했던 가해자, 가해자들을 마주칠 수 있는 굉장히 이제 그 위협적인 공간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의 또래 전체가 잠재적인 위협, 위험, 위험군이 되는 거죠. 부분들. 그래서 이 지금 민들레는 어, 자기 안에 공격을 할지도 모르는 혹은 거절할지도 모르는 두려움을 사실은 어, 뭐라 그럴까, 그 내가 말 실수하면 남이 상처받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관계가 깨질 것에 대한 두려움을 상대방에게 이제 투사를 하는 거죠. 부분들을.
음. 네.
음, 그래서 조용하게 관계에서 물러나서 행동을 지금 이제 조용히 혼자 지금 지내는 행동을 주로 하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친구들하고 멀어지게 되고 친구들은 또 나를 싫어한다라는 어, 그런 생각들을 어떤 약간 투사적 동일시 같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제 내면으로 갖고 있는 거죠. 부분들에서. 그래서 계속 이제 현실에서 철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좋아하는 그림이라든가 글쓰기, 만화책, 뭐 성우 흉내 이런 판타지 세계로 계속 이제 들어가는 거죠. 에이아이 캐릭터를 직접 만드는 행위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상처 주지 않는 이제 대상 속에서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이제 노력이다. 이렇게 전체적인 이 내담자의 문제를 만약에 대상관계 관점으로 관계에 대한 이런 걸 경험하게 하려고 그러면 문제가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죠. 지금, 지금 들어보시고 어떠세요? 지금 동의가 되세요?
네.
되면, 그러면 상담자가 이제 어떻게 상담을 목표로 해야 되냐면, 지금 내담자가 세상을 좋은 굿 대상으로만 생각하니까 배드를 무서우니까 공격도 못하고 공격을 받을 힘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분법적으로 관계 생각도 하고 실제로 관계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상담자한테 내담자가 어떤 이야기를 막 지금 쏟아내잖아.
네.
계속 이제 아까 상담자가 질문한 부분에서 계속 이야기를 쏟아내고 쏟아내고 이런 것들이 왜 그러냐면 어, 왜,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안전하니까 그런 거예요.
음.
지금 현실에서는 이렇게 자기 이야기를 쏟아낼 데가 없잖아요. 근데 상담자한테는 상담자가 공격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이야기 조곤조곤 들어주고 또 뭐 이거 한번 이거 배치를 해볼까?
네.
어, 그렇구나.
음.
어, 이거는 또 뭐야? 하고 물어봐 주기도 하고 또 이걸 어, 이건 또 이렇게 했네 하고 이제 어쨌든 이 민들레 입장에서는 상담자 이런 것들이 공격적이지 않고 위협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야기를 쏟아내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안정적인 경험을 내담자가 하기 위해서 자기의 그런 뭐라 그러나요? 이야기를 지금 쏟아놓는 거죠. 현재 계속적으로.
음.
계속적으로 쏟아놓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어요. 부분들. 그러면은 어 이제 내담자가 실제로 회피하고 있는 건 뭔가요?
음.
이런 이야기를 지금 사실 내적으로 이제 분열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 우리가 발달상의 아이들이 splitting 되어져서 좋은 대상, 나쁜 대상이 통합되어져서 사실 이제 전체적인 대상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이 친구는 에이디에이치디적인 신경생물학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그것의 일차적인 어려움은 있지만 더 큰 어려움은 대상에 대해서 통합이 안 돼서 계속 좋은 것으로만 얘기해서 자기의 힘든 부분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지금 그 상담 초반에 굉장히 메타포로 이런 부분을 자기가 분열되어 있는 것들, 지킬 앤 하이드, 아이들이 보통 놀이라든가 놀이 아니고 이야기 안에서도 이런 게 정말 많이 등장하거든요.
음. 음. 음.
지킬 앤 하이드가. 지킬 앤 하이드의 그 제목의 가장 큰 것은 뭐예요? 분열된 자아잖아요. 그러니까 직접으로 자기가 이 지킬 앤 하이드라는 것은 내 스스로가 얘기는 직접 못해요. 엄마 얘기나 친구 얘기는.
음.
왜? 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야기를 만들어내서 이게 가상으로 영화로 안전한 곳으로 이야기를 좀 어, 상담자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생긴 이런 상황이에요 하고. 내 내면에 지금 좋은 모습인 지킬과 파괴적이고 공격적인 모습 하이드가 공존하고 있는데 이게 통합되지 못하고 극심한 갈등 상태에 있어요.
음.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굉장히 이야기가 그 모래상자 같은 데서도 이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칼을 든 사랑. 칼이라는 게 어, 되게 그, 어, 메타포로 뭔가요? 칼이라는 거 공격적인 거잖아요. 적대감, 분노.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전체 우리가 나이프 칼에서 칼을 드는 것의 상징적인 것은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안에 그 나쁜 대상에 대해서 누군가를 향해서 강한 공격성 충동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현실에서는 말을 못해요.
음.
말을 못하니까 이런 강한 메타포로 상담 초기에 상담자에게 딱 던져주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하나만 주는 게 아니라 상담자가 못 알아먹을까 싶어서 세 개의 단서를 주는 거예요.
음.
또 하나 단서가 뭐예요?
음.
한쪽 눈은 가리고 우리 궁예처럼 한쪽 눈 가리고 한쪽 눈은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것도 정말 아이들 모래상자에서 많이 나오는 그 이 메타포거든요. 이것도 분열 상태예요.
음.
시각적으로 보여주죠. 그래서 가려진 눈이라는 건 뭐예요? 뭘 가리고 싶어해요? 외면하고 싶은 거 자기가. 내 안에 하이드, 공격적인 것은 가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눈을 가려버린 거야. 이 파괴적인 것들을 보고 싶지 않는 거죠. 실제로 그 가려진 눈.
음.
뜬 눈은 눈물을 흘려요. 이 내적 갈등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음.
말을 못하고. 그러니까 이 눈, 뜬 눈은 슬픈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내가 말은 안 하지만 이 속으로 무의식적으로 죽이잖아요.
음.
칼로 죽여버리고 싶은 이 공격성, 죄, 그런 거 공격성을 가지면 또 죄책감을 느끼죠. 죄책감, 고통. 그런 걸 이제 내가 인지하고 나면서 고통스러워하는 또 지킬의 모습. 이것들이 지금 어, 지킬 앤 하이드하고 이 눈 가리고 뜬 이 굉장히 대비적인 이 분열의 상태를 극명하게 지금 어, 상담 초반에 얘기를 해주면서 현재 자기의 상황을 어, 뭐라 그럴까 얘기를 하는데, 더 중요한 얘기는 여기 있어요.
음.
협박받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죽이려고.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내 공격성을 인정을 못하고 원인을 어디로 둬요?
음.
음, 네,
협박받고 있다고 외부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격이 내 본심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음,
왜 그래? 이 죄책감을 덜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렇게 그러니까 내 분노가 너무 크고 두렵기 때문에 통제할 수 없어서 외부 힘에 의해서 나는 강요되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지금 죽이는 거야.
음, 음, 음,
이렇게 지금 어 자기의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그 저희 모래상자 할 때도 많이 나오는 이야기인데 가면을 가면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음, 음,
상자 할 때.
네,
가면을 벗겨보니까 부모님이 울고 있었다.
음,
이 얘기는 정말 <laughs> 아이들의 모래상자에서 거의 나오는 공통 주제예요. 이게 뭐냐면 억압된 분노를 향하는 진짜 대상이 누구야?
음, 네, 부모님, 음,
부모님이라는 거야. 이게 암시적으로 주는 거야. 이게 정말 정말 기가 막히고 어떻게 이렇게 똑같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거의 똑같아요. 이런 모래상자 이야기 보면.
음,
내가 사랑하고 의지하고 엄마랑 같이 자고 싶고 현명하다 생각하고 존경하고 이런 대상인 부모님에게는 내가 감히 분노와 적대감을 어때요?
음,
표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음,
못하지.
그죠? 네,
외디푸스 컴플렉스처럼. 그래서 그 사실을 직면했을 때 느끼는 죄책감과 슬픔을 눈물로써 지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이제 아쉬운 게 이미 이 민들레는 상담 초기에 자기의 어, 심리적 상태를 명확하게 상담자한테 던져준 거예요.
음, 네, 음,
모래상자를 꾸미지 않았는데도 마치 모래상자에서 꾸며진 이야기처럼 너무나 상징적인 메타포가 명확해요. 그래서 상담자 이걸 갖고 그냥 이야기를 하면 돼요. 아, 여기에 있는 이 지금 이 직접적인 사람의 가족 관계를 탐색하면 안 나오지.
음,
위험하니까. 이런 그 매체.
음,
이 얘기를 했잖아.
음,
이 매체라는 게 꼭 놀이치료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미 매체로 지킬 앤 하이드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지킬은 이 안에서 어떤 마음일까? 하이드는 어떤 마음일까 하고 지킬하고 하이드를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자, 가려진 눈과 눈물 흘리는 눈을 갖고 두 개로 두 자아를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우리 두 자 기법, 두 자아 갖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
음,
그거 갖고 그냥 아이하고 가려진 눈, 이거 뭐 가려도 되고 뭐, 뭐 이렇게 뭐 종이를 뭐 찍어도 해야 되잖아. 꼭 노력하면 필요한 거 아니죠. 그래서 그걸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경계선이라든가 borderline이라든가 borderline function, 어, 그 intelligent function 기능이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자기의 정서적인 이야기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어요.
네,
학업에 대한 어려움은 있어도.
음, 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의 것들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조금 그 뒤에 이것이 이제 상담자가 조금 놓쳤던 것 같아요. 지금 이미 상담 초반에 이 부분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굳이 부모 이야기나 가족력을 이 아이한테 탐색하면 나오진 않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메타포를 준 걸 갖고 메타포를 갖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이게 놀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하면 놀이고 성인들은 이런 메타포를 갖고 은유로 얘기하죠.
네,
이미지.
그래서 이제 성인들은 이런 이미지, 청소년들도 이미지, 아동도 이미지, 이미지를 갖고 얘기하는 게 이제 하나의 메타포고, 놀이를 사용했던 선생님이라면 훨씬 더 이거를 이야기를 갖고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것이 조금 더 전체 상담의 방향성이라고 보아집니다.